라고 표현하고 싶다 말했잖아 그때 그때.
네, 어, 이 곡은 제가 작업한 곡인데요. 어, 우선 흥겨운 기타 루프를 시작해서 후렴구에 뭔가 다양한 리듬과 중독성 있는 그런 흥겨운 멜로디가 포인트인 곡입니다.
어, 근데 정말 곡들을 조금씩 들어보고 있는데 멤버들이 다 자작곡에 참여를 해서 그런지 곡들마다 분위기가 비슷하면서도 또 개별적으로 다 차이가 있어요.
맞습니다.
어, 혁은
제가 또 아무래도 제일 젊고 이게 어리다 보니까 그나마 좀 밝고 파이팅 넘치는 곡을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.
어,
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이번 앨범의 밝은 곡은 거의 다 혁이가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
그래요?
네.
자연스럽게 담긴 것 같습니다. 혁이의 젊음이.
굉장히
막내 혁이 성장하는 모습 보면서 뿌듯한 순간도 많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때요?
아,
이렇게 멋진 곡도 만들어주고.
아, 저희가 되게 장난스럽게 이야기를 하는데 레오랑 제가 동갑이다 보니까 혁이가 오 년 차이가 나요.
네. 음.
그래서 혁이가 너 기, 우리가 혁이한테 맨날 너 기저귀 찰 때부터 우리가 봐왔다라고 <laughs> 장난을 치기도 하는데, 근데 사실 혁이는 어, 멤버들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철이 들어있고 속이 깊어서
아, 그래요?
네.
리더인 저보다 더 리더 역할을 할 때가 되게 많이 있어요.
어.
그래서 막 성장하는 모습이 뿌듯하다기보다는 뭔가 혁이라서 저런 모습들을 좀 당연하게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, 오히려 철이 좀 덜 들어도 애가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좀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십 대 때 처음 이제 대중들에게 얼굴을 보였었는데 어, 정말 갈수록 더 멋있어지고 남성미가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
온몸을 너를 씌워 더 씌워 더 씌워 넌 넌 넌 널 온몸에 짙게 배어 넌 배어 넌 배어 씻어낼 수 없게.